오늘은 가루쿡을 준비했어요.
어야 지금 큰일 났어.
아!
큰일 났어, 어떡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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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술 안 돼?
또!
수술 수술 안 수술 수술.
내 마음이 찢어져. 아이, 이거 조졌네.
빈구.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뉴스. 어, 오늘은 가루쿡을 준비했어요. 이게 가루를 이제 물로 뭉쳐가지고 음식처럼 만드는 건데, 얘는 초밥인데 어디다 보여줘야 되나요? 이거는 도넛이에요, 도넛. 근데 도넛이 조금 더 어렵대요. 그래서 제가 일단 한 번도 해본 적 없기 때문에 초밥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도전! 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오, 전부 다 일본어. 저는 일단 여기 있는 한국어로 <laughs> 설명 읽도록 하겠습니다. 밥 만들기. 트레일 안쪽 선까지 물을 부으래요. 이 파여진 만큼 붓고, 여러분 얘를 섞으니까 덩어리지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계란을 만들어 볼게요. 이것도 섞으래요. 섞어서, 어? 색깔 변하고 있어요. 이게 뭘까요? 마구로가 뭐지? 참치? 어우씨, 다 섞여, 어떡해. 어우씨, 어떡해. 아, 이것도 하나 제대로 못해. 아, 정말. 애기들 진짜 좋아하겠다. 근데 애기들은 꼭 이런 거 하나가 입에 한번 넣어보잖아요. 그거 진짜 큰일 나는 건데. 이런 거 먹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아, 이거 식용 젤리는 맞습니다. 먹어도 되는데 맛이 진짜 써서.
먹는 거야.
먹는 거예요? 어쩐지 소다 냄새가 나더라. 와. 자, 이거는 좀 이제 냅두고 김을 만들으래요. 이제 김을. 김을 피래요. 여기다가 모양 맞춰서. <laughs> 어떡하지? 아, 여러분 이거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laughs> 김인데, 근데 김 모양 중요하나요? 별로 안 중요하잖아요. 그냥 김이 삐뚤빼뚤 생겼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뭐예요?
김이요. <laughs> 이게 김인데 네, 됐어요. 그리고 이쿠라, 이쿠라를 만들래요. 스포이트를 사용해 비액체를, 아, 나 이거 기억나. 이게 어제 조금 인상 깊었어요. 왜냐면 이 연어알 같은 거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여기서 옮겨가지고 스포이트로 통통통 하니까 진짜 연어알처럼 이렇게 부, 이렇게 되더라고요.
어.
A에
라면 섞었어요.
제가 여기다가 얘를 넣어가지고요. 얘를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지금 알, 알처럼 생겼잖아요.
어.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거를 떠가지고 위에 올리는 거예요. 초밥 위에. 제가 아까 망친 김 위에다가. 참 신기한 게 많아요, 세상에. 좋았어. 그리고 이제 제가 초밥 그 만들어 볼게요. 그 저희 아빠가 맨날 하시는 그 대사가 있어요. 뭐였지? 밥알이 <laughs> 밥알이 몇, 몇 개고 이건가?
가만히 몇 개고? <laughs> 어, 그 드라마 대사 아닌가요?
네. 밥알이 몇 개고.
아, 재벌집 막내 아들 회장.
아, 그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그 뭐냐고 그랬더니 이게 초밥에 들어가는 밥알 개수가 몇 개냐 그런 거래요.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와, 근데 엄마한테 <laughs> 엄마 밥 먹고 있는데 <laughs> 네 밥알이 몇 개고 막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희 다
아, 드라마 대사 따라하셨네.
네.
예.
밥
예.
빠빠삐라. <laughs> 여러분, 제가 그릇을 잠깐 만들게요. 왜냐면 이거를 나중에 하려고 하면 아주, 아, 여러분 근데 제가 이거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손이 많이 가요.
손이 많이 가도록 스스로 하고 계십니다.
아, 그래요? 아, 원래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게 아닌가?
가위질 선이 있는데 그걸 안 자르고 접시를 하나하나 자르고 계시네요.
언니! 아까 접시 하나 자르러 가셨잖아요!
아니요, 가위질.
아, 진짜. 아, 어쩐지 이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자르는 게 말이 되나? 아, 진짜.
욕, 욕하는 줄 알았어. <laughs>
찌삐. 밥 올려요. 점점 작아지고 있어. <laughs> 아니, 많이 만들어야 돼가지고. 아니, 저는 근데 그 나이대를 생각을 해가지고 연령대를 따져가지고 애기들도 먹기 좋은 제 손톱만한 거를 만들었어요. 어떡하지?
어, 노래 중에 손톱 있잖아요.
습관이 된 걸까? 자꾸 손톱을 제대로 해줘, 제대로. 이거를 이제 떠내면 돼요. 오! 오, 씨. 오. 아, 저 이거 못 먹어요. 제가 비위가 상해.
<laughs> 어, 양념하신 거예요 지금?
<laughs> 아니, 계란, 계란 싱겁잖아요.
아, 싱거울까봐. 아.
예, 아, 이거 어차피 그리고 나중에 간장 뿌려야 돼요. 여러분, 괜찮습니다. 인생 별거 없어요. 제가 봤을 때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얘 버려. 이거 어려운 거였구나. 됐죠? 이제 회. 이거 무슨 회인지 모르겠어요. 참치 같은 거. 얘는 또 모양이 회 모양처럼 생겼거든요. 그게 아니라 이게 생각보다 안 딱딱해요.
진짜 초밥처럼 좀 약간 눌러줘야 되지 않나?
아니, 괜찮아요, 여러분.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다시 할게요. 엔지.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비슷하죠? 제일 중요한 날치 남았거든요. 밥을 감싸고. 밥이 너무 커. <laughs> 여러분, 밥이 너무 커. 좀 줄일게요. 이 위에 날치를 올리는 거예요. 됐어요, 여러분. 계란 있잖아요. 계란을 이렇게 한 방울 툭, 툭, 툭. 오늘의 스시 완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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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이거 조졌네. <laughs>
빈구.
애초에 근데 이게 예쁘게 만들지를 못해가지고.
어우 축축해 씨. 어우 축축해 씨. 어우 야 지금 큰일 났어.
아!
큰일 났어 어떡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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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술 안 돼?
아! 또!
수술 수술 안 수술 수술
내 마음이 찢어져.
수술 수술.
제가 근데 도너츠를 이제 준비를 했거든요. 초밥이 이 단계면 도너츠가 사 단계래요. 그러니까 더 어렵다 이 말씀. 저 이번에는 실수하지 않을 거예요. 다 죽었다 오늘. 재료가 우와, 여기 너무 좋다. 여기 한국어로 적혀있어요 지금. 아까는 안 적혀있어가지고 제가 일본어 읽었잖아요. 여기 딸기 소스 이렇게 적혀있어요. 여기는 아주 친절합니다. 처음 거가 트레이를 각 가위로 잘라줍니다. 네? 가위로 자르라고요? 가위로 어떻게 자르죠? 이거를 자르고 카스타드, 카스타드 이거를 넣고, 자, 이거를 섞은 다음에 이게 반죽이네. 이거를 섞을수록 빵처럼 되는가요?
옆에서 자꾸 웃으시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제가 잘 하고 있거든요, 분명히.
바닥 좀 보여주세요.
네? 아니, 이거는 근데 이게 잘 안 섞여서 그런 거예요. 똥손은 아니랍니다. 아, 근데 이거 손으로 하면 좀 기분 나쁜데. 이거를 여러분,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이거를 그냥, <laughs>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아요. 왜냐면 안 섞이고요. 숟가락으로 하면은 하루 종일 이것만 섞다 끝날 것 같아요.
이거 해보신 분?
그래서 얘를 그냥 섞을게요. 섞으니까 이렇게 됐어요.
카스타드, 카스타드.
조금 빵 같죠? 코코아 반죽도 똑같이. 이게 코코아 반죽이에요. 얘는 초코빵. 자, 이거 그냥 손으로 할게요. 여기다가 만들으래요. 여기다가 넣어서 너 잠깐 나가 있어. 이거 이렇게 하나씩 했어요. 코코 한번 빼볼게요. 아, 괜찮네. 대충 하면 됩니다, 여러분.
빈구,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바닐라를 넣고 삼각컵 한 잔. 삼각컵은 뭐야? 아, 삼각컵 한 잔 분량의 물을 넣고 잘 섞어주래요. 트레이, 하트 트레이. 여기 하트, 여기 하트 모양 있죠? 여기 하트. 여기다가 바닐라 소스 넣을게요. 오케이. 하트에다 한 컵 넣고 바닐라 소스. 바닐라 소스. 오, 우와. 이게 진짜 소스처럼 되네. 이거는 대충 그냥 이렇게 문질러도 알아서 다 녹아요. 근데 원래 이런 거를 보면 와, 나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제 거 보면은 그런 생각 안 들 것 같은데. 제가 근데 이 정도 똥손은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제가 그 유튜브명 빙구로 가고 나서 더 빙구처럼 되는 것 같아요, 점점. 저 바보 아니에요. 아니, 이걸 어떻게 하라고. 아, 이거를 여러분 어차피 짤주머니라 가지고요, 이렇게 내리면 돼요. 이거를 내려서 이렇게 역시
어, 어우, 어우. 어, 역시. 응?
이렇게 한 다음에요, 여기 밑에를 자르면 돼요. 조금 살짝만 자르면 돼요.
그치, 그치.
제 엄마 하는 거 많이 봤거든요. 제 엄마가 어렸을 때 저희 하나도 안 사 먹이셨어요. 빵부터 시작해서 치킨부터 뭐 거, 진짜 거의 다 손으로 직접 만드셔, 만들어서 해주셨어요.
어이구.
그래서 어렸을 때는 엄마 음식이 세상에 제일 맛있는 줄 알았는데 지금도 그래요.
빈구.
바닐라를 먼저.
자, 요렇게 올리고.
어, 얹으니까 괜찮네.
음.
그죠? 도넛 완성! 어우, 손 떨려. 어우.
오늘 만드신 거 마음에 드세요?
네. 아니요.
응?
<laughs> 더 잘 만들었을 수 있을 것 같다.
음.
근데 제 능력이 이 정도?
음.
<laughs> 다음에 가루쿡 중에 제일 어려운 걸로 준비할 거예요. 그리고 기똥차게 만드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번 만들고 나면 이렇게 난장판이 됩니다. 깨끗하게 치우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퇴근! 칼퇴, 칼퇴.
하나, 둘, 셋.
도넛 완성! 어우, 손 떨려. 어우.